안녕하세요, 깜닉입니다. SSG의 외국인 투수인 애니 로메로 선수의 부상이 길어지며 최근 교체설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력 교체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페드로 아빌라 선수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1997년생 만 26살의 나이로 키 180, 몸무게 95kg의 건장한 체격을 가지고 있는 베네수엘라 출신 우완 투수로 2014년 워싱턴 내셔널스와 계약을 맺으며 프로 생활을 시작하였고, 미국의 루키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2016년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에 트레이드 되게 됩니다. 2017 시즌 싱글 A와 A 플러스 팀에서 128.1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3.70, 8승 5패의 성적과 170개의 삼진을 기록. 2018-2019 시즌은 더블 A팀에서 주로 활약하다 2019년 4월 처음으로 메이저리그로 승격되었고, 애리조나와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등판하여 5.1이닝 1실점의 좋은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2019년 8월달에 토미존 수술을 받게 되면서 2020년은 재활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고, 2021 시즌 복귀 후 평균 구속 150km의 직구를 던지며 마이너리그에서 74.2이닝 82삼진, 평균 자책점 4.21을 기록. 시즌 막판 메이저리그에 합류하여 한 경기 4이닝 5삼진, 평균 자책점 2.25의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2022 시즌 메이저리그에서의 기록은 2경기 4이닝 5삼진, 평균 자책점 4.50을 기록하였고, 샌디에이고 파드레스 산하 트리플 A팀인 엘패소 치와와스로 보내져 30경기 중 24경기 선발 출전해 112이닝 124삼진 7승 2패 평균 자책점 4.58을 기록했습니다. 2023 시즌 현재도 트리플 A팀인 엘패소 치와와스에서 뛰는 중이며, 최근 성적은 4경기 중 3경기 선발 출전해 10.2이닝 5삼진 1승 2패 평균 자책점 13.50을 기록 중입니다. 페드로 아빌라 선수의 구종은 최고 구속 155, 평균 구속 150km의 직구와 120km 초반의 커브, 120km 후반의 체인지업이 대표적이며 현재는 슬라이더도 구사한다고 하는데요. 변화구는 미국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기에 한국에서도 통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만약 SSG에 오게 되어 KBO에 빠르게 적응한다면 꽤 괜찮은 활약을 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